여기 지금 방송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내렸는데 일단은 되는데 안테나가 2개에서 3개 왔다 갔다 해. 그건 뭐냐, 방송이 꺼질 수도 있다. 낚싯대가 겹치게 보이죠? 오! 입질, 입질! 설마 첫 캐스팅에? 오, 때린다! 씨알 괜찮아. 첫 캐스팅에 입질이야. 좋아. 아주 좋아. 오, 뻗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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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었다.
우후! <laughs> 만세! 5차 첫 캐스팅. 아이고, 던지면 무는 추자도 아닙니까? 첫 캐스팅에 나왔어요. 첫 캐스팅에. 와우. 아, 씨알 좋았는데. 아, 이런 젠장. 여기가 여밭이라 한번 꼬라박아가지고 정말 빼내면서 빠져버리네. 야, 방금 전 씨알 더 좋은 것 같으네. 바닥에 붙어서 안 나와버리니까. 기록 한번 깨고 가야 되겠다. 야, 어떻게 추자도 처음 와서 첫 캐스팅에 첫 오자냐. 이번 5일 동안 사고 한번 치고 가면 어찌냐? 아, 이게 여밭이라서 너무 멀리 던져야 돼서 너무 힘들다. 줄이 못 센데. 오, 때리는 것들이 크다 커. 씨알이 괜찮아. 때리는 것들이 적은 것들은 아니야. 오. 와, 또 바꿔. 야, 고기가 커, 커. 바늘을 큰 걸로 바꿨는데도 안 걸리네. 이야, 그렇게 줄을 줬는데 완전히 끌고 가도 안 걸리네.
또 왔어. 안 갖고 가. 아니, 좀 전에도 갖고 갔는데 배타. 간다, 간다. 헤, 새끼들 간보네. 아따, 진짜 스트레스 존나 받아보네. 아따, 통신이 왔다 갔다 하네. 와, 비 온다 그래갖고 이제 구라청에 속아. 방송이 잘 안 돼. 아침부터 계속 터졌어요 지금. <laughs> 고기도 터지고. <laughs> 징글징글하네, 징글징글해. 자, 오늘은 추자도 원정을 왔습니다. 첫날인데 첫 캐스팅에 5자 한 마리를 했어요. 한 5자 중반 정도 되는데, 5자 중반 정도 되는 돌돔 한 수하고, 그 다음에 바로 큰 거를 한 마리 걸었는데 5자보다 확실히 씨알이 훨씬 좋더라고요. 전에 잡은 것보다 벗겨지고 원줄 터지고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. 오후까지는 해야 되는데 기상이 별로 안 좋네요. 이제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. 뒤에 하늘 보이시죠? 뒤에 하늘 보이시죠? 여기는 새머리 쪽 여밭인데 도시어부 촬영했던 곳입니다. 저 도시어부 촬영했던 곳. 어저께 우연히 순천에서 박진철 프로님을 만났어요. 그래가지고 또 마침 배가 이쪽으로 포인트를 형성을 해서 왔어요, 저희 팀들이. 그래가지고 왠지 여기서 박진철 프로님 만났잖아요. 그래서 고기가 나올 것 같아서 여기다 세팅을 하고 앉았는데 5자 마리를 잡았습니다. 아유, 박 프로님 때문에 잡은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후에 날물대니까는 입질이 없네요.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. 추자도가 전체적으로 뭐 이쪽만 와봤는데 일단 고기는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 갈 거니까 남은 여정 쭉쭉쭉 해서 좀 좋은 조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
한 마리로 마무리한 건 아쉽지만은 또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고패도 있고 쭉 한번 해서 좋은 조황 계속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유튜브 제립여 TV 좋아요, 구독, 빠밤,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. 커트!